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 2022년 3월 22일 오후 4시 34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마감 시황과 지난번 분석했던 종목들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합주가지수 2710, 0.89% 상승했죠. 일봉을 보면은 20일 이평선에 아주 잘 안착해 있습니다. 좋은 모습이죠. 분봉을 한번 보죠. 5분봉을 보면은 이 부분이 오늘 부분입니다. 이 부분 오늘 부분인데 아침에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하다가 살짝 하락하는 듯 하다가 다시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죠. 마무리가 상승을 하면서 좀 강한 상승세로 마감해 준 게 참 좋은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보면은 내일도 장이 나쁘지는 않겠다. 최소한 강보합 정도는 볼 수 있겠다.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보면은 외국인은 오늘 매도를 했죠. 거래소에서 1100억 매도. 그렇지만 코스닥에서 미세하게 193억 매수를 했고요. 선물에서 4200억 매수를 해줬습니다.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콜옵션에서 역시 매수를 했고, 풋옵션에서 매도를 해줬고, 주식 선물에서 매수를 해줬고. 자, 이 얘기는 거래소에서만, 근데 1100억이니까 뭐 심한 거는 아닙니다. 미세하게 매도를 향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상방을 바라보는 수치입니다. 콜옵션 상승, 풋옵션이 마이너스 매도를 했다는 얘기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 쪽으로 보고 있다. 이러한 개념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거래소를 제외하고 나머지 전부 상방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미국 달러 선물도 보면은 뭐 오늘 환율이 얼마냐, 뭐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추세를 볼 때 흐름이, 오늘도 외국인들은 달러를 매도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달러를 버리고 원화를 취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지수를, 우리나라 주식 지수를 상방으로 보고 있다. 상승으로 가는 방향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거래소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분야들이 다 상방 쪽을 향하는 그러한 수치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종목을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분석해드린 현대위아 먼저 보죠. 현대위아. 오늘 좀 상승을 했죠. 2.36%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개인이 팔았고 기관과 외국인이 사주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이네요. 일요일날 그 현대위아를 분석하면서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 것이냐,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이냐 고민을 하다가 결국 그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그 엔진이란 그 중요한 부분이 점차 줄어들면서 엔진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아이템이 치고 들어와줘서 그 채산을 올려줘야 된다. 그래야 현대위아의 주가를 그 상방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러한 말씀을 드렸죠. 그럼 지금 모습 보면은 그 엔진을 대체할 수 있는 게 그 열관리 모듈이죠. 열관리 모듈. 제가 그 현대차, 기아차와 현대위아를 분석할 때 전기차가 많이 그 판매가 될 때 현대차나 기아차는 전기차 생산해서 팔면은 그 지장이 없으니까 그 내연기관차들이 줄어들더라도 뭐 관계가 없는데, 현대위아는 배터리를 생산하는 업체가 아니다 보니까 소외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완전히 소외되는 건 아니죠. 열관리 모듈이라는 것을 그 생산을 하고, 뉴스에 보면은 그 2023년 내년부터 그 대량 생산 체제로 들어설 수 있다, 이러한 뉴스가 있다 보니까 역시 자동차 한 대에 엔진 하나, 그 다음에 엔진 대신에 자동차 한 대에 그 배터리 하나, 그럼 배터리 하나가 들어가는 만큼 열관리 모듈도 하나가 들어가겠죠. 그럼 1대1 매치가 되니까 자동차 매출에 따라 가지고 열관리 모듈 매출도 같이 정비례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지 아쉬운 점이 그 부가가치에 있어 가지고 엔진의 부가가치가 훨씬 높겠죠. 엔진 한 대를 파는 것과 열관리 모듈 한 대를 파는 것을 비교할 때 엔진의 부가가치가 훨씬 높아서 채산에도 훨씬 도움이 될 것이다. 열관리 모듈을 같은 1대1로 매칭을 할 때 엔진을 커버할 만한 그 부가가치와 그 채산성 향상을 가져올 수 있겠느냐. 이제 이거는 좀 관건이고 계속 저희들이 지켜봐야 되겠죠. 그 외에 그 로봇이라든가 뭐 자율형 로봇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계속 발달해 줄 경우에는 다시 그 횡보, 하락과 횡보를 딛고 올라설 수는 있겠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현대제철을 보겠습니다. 현대제철도 오늘 모습이 좋습니다. 오늘 2.03% 상승을 했고 기관이 사줬고 외국인들이 더 많이 사줬네요. 프로그램 매수까지 있어주고 개인만 많이 팔았네요. 모습이 이제 20일 이평선 위로 올라섰죠.
자, 이제 현대위아하고 연관관계를 간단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현대제철 역시 냉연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 자동차 외부를 생산하는 그러한 그 아이템이 있죠. 그러니까 자동차 판매가 늘어나면 현대제철도 그만큼 그 영업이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현대위아를 뭐 현대제철로 갈아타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단기적으로 볼 때. 현대제철은 말씀드렸지만 즉 자동차와 건설과 조선 세 가지 부문에 그 연관이 돼 있죠. 그 조선 쪽은 얼마 전에 그 뉴스를 보다 보니까 그 지금 러시아로부터 수주받은 배들이 있는데 그 돈을 못 받을 위험이 있다 그렇죠. 지금 뭐 이 러시아가 여러 가지로 그 불안하니까 그럴 경우에 뭐 현대제철이 어떤 그 후판을 그 조선업계에 그 영업을 하는데 뭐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큰 문제는 없으리라고 보고, 그렇지만 또 건설이란 부분이 있으니까요. 지금 새 정부 들어서면서 이 아파트 건설을 활발히 하겠다 했기 때문에 그 H빔이라든가 철근 이러한 부분에서 그 원활한 매출이 일어날 것이다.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겠죠. 뭐 그래서 그동안 건설사들이 먼저 아주 상승을 해줬는데 현대제철이 좀 상승을 안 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 게 조금 이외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부로 좀 21, 이평선 위로 올라서면서 좀 상승의 탄력을 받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모레퍼시픽 보죠. 아모레퍼시픽 역시 개인들이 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고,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횡보를 한다고 그랬죠. 제가 지금 뭐 더 이상 내려갈 것 같지는 않지만 이 밑에 선에서 횡보를 할 것이다. 뭐 주식이 전혀 없고 현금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또 비교적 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뭐 이런 데서 한 5% 정도 천병 역할을 한다는 개념에서 한 5% 정도를 담아 두실 수도 있겠죠. 뭐 그러다가 뭐 1, 2개월 후에 상승을 할 수도 있고 뭐 5, 6개월, 1년 지나 상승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아모레퍼시픽은 요번에 뉴스 보니까 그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외국 관광객들이 있어가지고 그 접종을 받은 사람이 있어가지고는 그 격리를 안 한다. 다음 달부터인가요? 뭐 격리를 내일부터인가? 제가 날짜를 잊어버렸습니다. 격리를 안 하고 그 통과시켜준다 이러한 뉴스가 있었죠. 그 일부 국가, 뭐 베트남 등 몇몇 국가를 제외하고는요.
이제 그 얘기는 이제 우리나라는 비교적 이제 여러 국가에 대해 가지고 하늘길을 열은 거죠. 그렇지만 아모레퍼시픽은 중국이 우리나라에 대해 가지고 하늘길을 열어줘야 활성화되는 그러한 종목이죠. 아직까지 중국은 하늘길을 여는데 좀 시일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중국 쪽의 정보는 그나마 좀 빠르고 자주 접하는 그러한 입장인데, 지금 상하이 같은 데서도 굉장히 방역을 철저히 해가지고 지금 같은 중국인이지만서도 칭다오라든가 산동성, 기타성에서 상하이로 들어오려고 하면은 같은 중국인이지만서도 3주 정도 상하이에 들어오고 나서 3주 정도 격리를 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 한국과의 하늘길을 연다는 것은 한두 달 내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올 연말 내년 그 정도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좋은 뉴스가 있게 되면은 제가 또 신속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덤벼들지 마시고요, 아직은요. 그 다음에 일진머티리얼즈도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네요. 예. 그렇지만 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했죠. 이 종목은 워낙 2차전지 장기적으로 하락하거나 안 오르거나 하면은 그냥 기다리시면 될 거고, 또 하락하면은 기회를 보면서 또 이 추가 매수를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2차전지라는 이제 시대적인 아이템을 생산하는 업체니까, 네. 2차전지를 하는 게 아니고 2차전지에 들어가는 동박이죠. 포괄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LX하우시스, 역시 건설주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횡보를 한다 그랬죠. 횡보를 하다가 힘을 축적하고 다시 위로 올라갈 것이다. 지금 외국인들이 요 며칠 좀 팔았네요. 그러니까 횡보를 하겠죠. 이제 이러다 외국인들이 다시 좀 사기 시작하면은 또 여기서 한 10% 정도는 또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쎄트렉아이, 소문난나게 야금야금 올라간다고 그랬죠. 오늘도 보면은 외국인들이 사주고 개인들이 팔았습니다. 개인들이 팔면은 그대로 외국인들이 계속 받아주고 있죠. 여기서도 개인들이 파니까 외국인들이 받아줬고, 계속 그런 모습입니다. 요 부분에서도 개인들이 파니까 외국인들이 받아줬고, 소문난나게 살금살금 올려서 6월 초까지는 올리고, 최소한 지금 가격에서 10% 정도는 아니면 또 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화솔루션도 모양이 좋죠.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사줬네요. 또 자사주 당분간 하나, 둘, 셋, 3일간 멈췄다가 다시 자사주 매수가 들어왔네요.
자사주 매입이라는 것은 그 한화솔루션 자체가 뭐 자신감도 보여주는 거지만 또 이렇게 자사주를 많이 사줌으로써 시중에 있는 주식들을 많이 긁어모으면 시중에 한화솔루션 주식 자체가 부족하겠죠. 공급이 부족하겠죠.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은 한화솔루션을 사겠다는 사람이 생겼을 때 수요가 많아지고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죠. 수요 공급의 원칙이죠. 그러한 효과도 있는 겁니다. 자사주를 많이 사줌으로써 그 희소성을 뭐 이게 자사주를 산다고 해서 엄청나게 한화솔루션 희소성이 생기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의 희소성 가치를 그러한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 상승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더군다나 지금 외국인이 사주고 있으니까 더 좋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모습으로 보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서서히 이 전고점과 전저점이 서서히 하방으로 향하고 있다고 했지만 뭐 이러한 흐름으로 보더라도 이 4만원대 요까지는 한번 갈 수 있겠다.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최소한 이 흐름을 보면은 121 이평선에는 항상 도달한 다음에 내려오거든요. 아직까지 121 이평선에 도달하기까지 좀 차이가 있죠. 뭐 그러면 한 5% 정도, 5%에서 10% 정도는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 만약 단타 위주로 하시는 분 같으면은 뭐 한 5%에서 10% 정도를 수익 내고 또 기다려 볼 수도 있겠다. 뭐 중장기로도 괜찮을 거는 같은데요. 아직 그 태양광 자체가 요 근래에 어떤 핫한 이슈를 받지 못하고 있으니까 폭발하기는 뭐 힘들겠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죠. 한화솔루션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모습 자체가. 그래서 뭐 단타로 매매하시는 것도 괜찮고 뭐 중장기로 갖고 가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목 리뷰 끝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감사합니다. 녹화 마치겠습니다.